절대 수월하지 않아요.
1회분에 3,300원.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먹는 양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양이를 입양하고 싶으시다면.
고양이 키우고 싶긴 한데 제가 잘 키울 수 있을까요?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종종 받는 질문이기도 하고요. 키워라, 말아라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지만 제가 고양이를 키우면서 이런 건 좀 중요하더라 하는 몇 가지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단 간단하게 키워드를 말씀드리자면 시간, 돈, 혹, 그리고 비상금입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고양이를 키우고 싶으시다면 시간을 잃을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밥 주고 똥오줌 치워주면 되지 않냐는 마인드는 마치 옛날에 애는 낳아놓으면 알아서 잘 큰다 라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고양이가 건강하고 활기차게 생활하기 위해서는 이를 닦이고 물 한 모금이라도 더 마시게 하고 놀아주고 구석구석 청소하고 약 먹이고 정기적으로 병원 가는 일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게 절대 수월하지 않아요. 아무거나 잘 먹는 애도 있지만 뭐만 먹으면 설사를 하는 애도 있고 입맛이 까다로워서 굶으면서 시위하는 애도 있어요. 그리고 특정 원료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서 몸을 심하게 긁거나 까만 귀지가 엄청 생기는 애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어린 고양이를 입양하시는데 사람 어린이처럼 고양이도 어리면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보통 20분씩 하루에 2번 놀아주라고 하시는데 제 생각엔 이건 최소 기준이고 아무리 놀아도 지치질 않습니다. 더군다나 고양이는 야행성이라 새벽에 활달해요. 고양이가 새벽에 놀아달라고 계속 밟고 다니거나 울어서 잠을 못 잘 수도 있고 혼자 놀아도 뭔가 떨어뜨리는 소리가 들리거나 캣터널로 파파팍 뛰어드는 소리 등등 고요한 밤을 보내기 힘들어요. 예민하시다면 잠은 좀 포기해야 합니다. 퇴근하고 집에 왔을 때 밥 먹이고 이 닦이고 물 갈아주고 화장실 치워주고 집안 청소에 설거지에 놀아주고 아프면 약 먹이고 이런 일과가 남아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만약 고양이를 반려하지 않는 지금 잠도 부족하고 집은 막 쓰레기가 뒹굴고 빨래가 쌓여있는 상황인데 고양이까지 챙기려면 진짜 힘들 거예요. 그리고 고양이 키우는 데는 돈이 많이 들어요. 병원비 얘기부터 좀 해볼게요. 고양이 병원비는 사람보다 비쌉니다. 예를 들어서 아기 고양이를 입양했다고 치면 예방접종은 3번은 맞아야 하는데 한 번에 35,000원씩, 그리고 또 항체가 잘 생겼는지 확인하는 검사는 5만원 정도예요. 중성화 수술을 시키면 보통 병원에서 혈액검사를 포함해서 수컷은 15만원에서 25만원, 암컷은 25만원에서 40만원 정도 합니다. 애가 아픈 경우가 있잖아요. 진료비만 5,500원, 간단하게 설사 멎는 주사를 맞아도 한 2만원은 나오고 약값은 1회분에 3,300원, 그래서 하루에 한 번 먹는 약이면 일주일분만 해도 23,100원은 하고요. 큰 문제로 병원에 가지 않아도 한 5만원은 기본으로 나오고, 또 고양이가 아픈 걸 잘 티내지 않는 동물이고 자기 윗배가 아픈지 아랫배가 아픈지 말을 못하기 때문에 검사를 해야 하는데요. 혈액검사, 엑스레이, 초음파를 하다 보면 한 30만 원은 그냥 나와요. 지금 말한 건 중병이 아니라 잔병치레 수준으로 잡은 거고요. 수컷 고양이들이 쉽게 걸리는 요도폐색 경우에는 입원비, 요도를 뚫는 시술 비용 등등 하면 100만 원, 200만 원은 그냥 깨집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은 혹입니다. 아무리 반려가정이 늘었다고 하지만 인식이 좋지 않아요. 예를 들면 고양이 키우면 폐에 털이 가득 찬다 같은 얘기를 하는 분들이 아직도 계세요. 그리고 전셋집이나 월세집을 구하는 경우에 고양이를 키운다고 하면 고양이가 벽지나 문짝을 다 긁어놓을 거다 라는 이유로 집을 안 내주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발품을 아주 많이 팔거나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집주인이 해줘야 하는 비용도 임차인이 지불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집이 자가라면 베스트지만 집 구하기가 힘들다는 점을 꼭 염려하셔야 하고, 사람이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본가에 들어가는 경우도 생각을 하셔서 가족들에게 고양이 입양에 대한 의견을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양이를 입양하고 싶으시다면 일단 한 300만 원 정도 저축을 해놓고 입양처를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양한 후에 정기적금을 드는 경우가 있지만 고양이가 언제 아플 거라고 정해진 게 없기 때문이에요. 이 돈은 오로지 고양이가 아픈 경우에만 쓸 수 있고, 캣타워를 사거나 중성화 수술을 할 때는 이 돈은 건드리지 않는 거예요. 고양이만을 위한 목돈을 만들어 놓으면 장점이 고양이는 제때 치료를 받을 수 있고 집사는 정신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한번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보세요. 밤이고 당장 24시간 병원에 가야 하는데 야간 진료비만 한 5만 원 하고 검사 비용은 막 30%씩 더 비싼 상황인 거예요. 근데 통장 잔고가 별로 없다던가 카드값을 내야 하는 게 많다면 쉽게 병원으로 가지 못하죠. 고양이 걱정만 하기도 바쁜 이 시간에 돈 걱정까지 해야 하고, 고양이는 당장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시간만 지체돼서 손쓸 수 없는 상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축을 하면 좋은 점이 천천히 자신이 한 생명을 책임질 만한 사람인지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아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